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킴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요즘에 롱폼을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는데 좀 숏폼을 올리는 게 좀 더 재밌어가지고 숏폼에 좀 더 힘을 두게 되네요. 그렇지만 롱폼도 꾸준히 한번 잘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름인 지금부터 쭉 착용하다가 가을, 겨울에까지도 쭉 착용할 수 있는 벨트랑 시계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벨트 중에서 너무 길거나 혹은 구멍이 좀 덜 뚫려 있어서 간혹 사놓고 구멍 새로 뚫어야 하는 그런 벨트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가져온 벨트들은 모두 다 수선할 거 하나도 필요 없이 26인치부터 34인치까지 충분히 이쁘게 착용할 수 있는 벨트들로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첫 번째 벨트는 아주 베이직한 무드의 미니멀 벨트인데요. 이게 가죽 자체가 소가죽으로 또 나왔고, 벨트를 특히 고르실 때 이 폭 넓이가 어떤지에 따라서 그의 룩 무드를 잘 결정하기 때문에 적당한 폭의 벨트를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벨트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볼륨감이 느껴지면서 너무 짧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길지도 않고 딱 기본 벨트로 정말 제격인 것 같습니다. 니켈 도금 헤드로 나왔으며 28 사이즈부터 34인치까지 전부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런 미니멀한 벨트는 슬랙스나 뭐 데님 뭐든 정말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하나 갖고 계셔야 할 필수적인 벨트이죠. 낡아서 해졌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이걸로 교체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위빙 리얼 레더 벨트 브라운 색상인데요. 이 벨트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여쭤보셨었는데 제가 착용하고 있었던 거는 품절이라서 정보를 드리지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정말 비슷한 벨트를 찾아서 새로운 걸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거는 제가 여름에 헨리넥에 그냥 이렇게 넣입해서 정말 많이 포인트로 잘 착용을 하고 있는 벨트이고, 팩은 역시 소가죽으로 나왔으며 니켈 도금 벨트 헤드로 만들어졌는데요. 일반 기본 미니멀한 벨트보다는 트위스트 위빙으로 폭은 얇으면서 적당한 볼륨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딱히 이렇게 구멍이 있는 건 아니고요. 벨트 사이에다가 그냥 이렇게 구멍을 툭 뚫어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26인치부터 34인치까지 좀 더 폭 넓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본 벨트는 있으시고 포인트 벨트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벨트였습니다. 퀄리티도 프리미엄 소가죽으로 나와서 쨍쨍해서 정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벨트는 이거 여러분들 제가 초초초초 강추하는 벨트입니다. 바로 웨스턴 벨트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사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적당한 길이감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이 폭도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슬림하지도 않아서 feminine하지도 않고 딱 적당히 딱 좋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로 차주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런 웨스턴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헤드 부분이 좀 크거나 너무 얇거나 아니면 모양이 좀 과하게 되어 있거나 그러면 정말 부담이 가기 마련인데, 이 벨트는 그냥 딱 이뻐요. 초보자분들도 아마 쉽게 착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 소가죽으로 나왔으며 사이즈는 28부터 34인치까지 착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사실 일반 이런 미니멀 벨트보다는 요즘에 이렇게 위빙 벨트나 아니면 이렇게 웨스턴 벨트로 여름에 포인트를 자주 하고 다니기 때문에 자신의 패션이 좀 더 정체되어 있는 것 같다, 그렇다 싶으신 분들은 이 벨트부터 한번 바꿔보신다면 자신감이 아마 뿜뿜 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할인해서 거진 2만원대로 가지고 왔는데, 이 패키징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뜯었지만 이중으로 패키징이 또 되어 있고 케이스도 이렇게 두껍고 짱짱하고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2만원대의 퀄리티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퀄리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정말 대학생 때부터 첫 입문 시계였던 브랜드의 시계 두 가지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 바로 다니엘 웰링턴인데요. 현대적 스칸디나비아 브랜드로서 만드는 모든 제품의 품질과 정밀성을 중요시하고 각 제품은 스톡홀름에서 꼼꼼하게 디자인을 하고요. 디테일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제작을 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특히 다니엘 웰링턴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떠올리시는 게 바로 스트랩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정말 가장 베스트셀러 두 가지만 뽑아서 들고 왔습니다. 먼저 이 클래식 셰필드 시계인데요. 색상은 로즈 골드 색상인데다가 36mm로 착용을 해줬거든요. 이 시계는 어떠한 룩에도 정말 무난하게 잘 어울릴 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코디 범용성이 가장 좋은 시계였어요. 제가 이 모델을 두 번이나 구매를 했는데 첫 번째로는 그냥 일반 그냥 실버에 브라운 가죽으로 샀었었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 똑같은 모델 이 로즈 골드의 이 블랙 스트랩을 샀었거든요. 근데 제가 군대 때문에 제가 이 시계를 착용을 못했었는데 이제 전역을 하고서 한번 착용을 해보려고 딱 이거를 봤었거든요. 근데 전역하고서도 이 시계가 살아있었지 뭡니까. 가격에 비해서 정말 스펙이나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시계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스펙은 일본의 미요타 쿼츠 무브먼트를 적용을 했으며 3TAM 생활방수는 기본적으로 가져가는데 샤워할 때는 빼셔야 해요. 생활방수입니다. 다니엘 웰링턴 브랜드가 사회에 입문하거나 아니면 대학생 때 좀 있어 보이는 시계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제격인 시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모델은요, 이건 제가 요즘에 좀 잘 차고 다니고 있는 시계인데 아이코닉 링크 메탈 시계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32mm로 착용을 했는데 기존에 이 셰필드 시계는 36mm거든요. 조금 크기가 좀 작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32mm보다는 36mm를 구매하시는 게 좀 더 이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색상은 제가 실버와 로즈 골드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메탈 시계의 초기 입문자시라면 저처럼 그냥 무난하게 실버 색상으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좀 더 섹시해 보이고 남자다워 보이고 싶을 때 더 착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저는 나이가 좀 요즘에 있어서 그런지 이 미니멀한 그냥 이런 시계보다는 메탈 시계에 조금 더 손이 가더라고요. 스펙은 일본의 미요타 쿼츠 무브먼트가 적용됐으며 생활방수는 기본적으로 가져갑니다. 뭔가 이게 좀 작나 싶었는데 좀 또 계속 보니까 크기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손목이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웨이트를 많이 해가지고 전완근을 좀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작아도 그렇게 이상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가장 무난한 룩 어디에나 어울리고 싶은 시계를 찾는다. 그러면 당연히 저는 이 셰필드 모델을 추천을 드리겠고요. 무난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메탈 시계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이 다니엘 웰링턴과 이번에 협업을 해서 이 현킴 쿠폰을 들고 왔거든요. 해당 기간 동안 최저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쿠폰을 또 들고 왔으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아래 링크 참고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큰동생들은 오늘 이렇게 여름맞이 악세사리들을 좀 다뤄드렸는데요. 특히 남성들이 가장 관심 없지만 가장 중요한 벨트와 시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과 좀 더 다르게 보이기 위해서는 옷 이외에 추가적으로 악세사리들을 하나씩 추가를 해주신다면 이번 여름과 가을, 겨울까지 충분히 이쁘게 코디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키작남의 큰형 현킴이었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